바다가 푸른빛을 띠는 것은 태양 덕분이다. 바다는 투명하지만 태양빛을 이용해 푸른색, 녹색을 보여준다. 우리도 풍요롭고 빛이 나는 푸른색으로 삶을 살아보자. 주변 사람이나 주변 말들에 휩싸이지 마라. 그 무리에 끼어있지 말고 거짓된 것들에 진실을 왜곡하지 말며 그것들에 어울리지 마라. 사이렌 마귀들과 한패가 되어 유혹의 노래를 불러서는 안 된다. 나답게 나로서 독자적으로 빛을 내라. 지금 삶에서 커다란 빙하가 가로막고 있다면 당신은 성숙해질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것이다. 삶은 수시로 바뀐다. 이것이 저것이 되고 음이 양이 되고 양이 음이 된다. 만물은 수없이 많은 변화를 준다. 나답게 진실되게 살다 보면 흐르는 시간에 어느 순간 원하는 내 모습과 마주하게 된다.